요즘 신사와 아가씨라는 드라마가 인기라죠. 주인공 이영국 회장은 지적이고 자상하고 돈도 많고 이보다 완벽할 수 없는 최고의 남자. 굳이 흠을 찾는다면 세 아이의 아빠라는 것. 하지만 사실 전혀 흠이 아니죠. 또 다른 주인공 단단이는 인성, 멘탈, 마인드, 거기다 우월한 미모까지. 가난하다는 게 약점이라면 약점이지만 상대가 돈 많은 남자니까 걸릴 게 없고, 이 회장 역을 맡은 지현우, 박단단 역을 맡은 이세희, 두 배우의 실제 타고난 성향은 어떨까요? 선천적으로 타고난 성향은 평소에 잘 드러나지 않습니다. 특히 사회적으로 맺은 관계에서는 더 드러나지 않죠. 하지만 가족이나 연인처럼 가까운 사이에서는 잠재된 성향이 나오기 마련입니다. 그럼 먼저 지현우님의 선천적 성향을 살펴보면 섬세하고 예민하며 의심이 많은 여성. 지현우님의 성향은 여성적인 면이 베이스로 깔려있다는 점인데요. 아주 가끔이겠지만 괜히 까칠해지고 신경질을 부리기도 하는 그런 여성성을 가지고 있죠. 사회적인 시선을 꽤 의식하는 성향으로 대외적으로 보이는 부분에 신경을 많이 쓰는 타입이에요. 가령 옷이나 차 이런 부분에 외형적으로 자신을 드러내 보이는 것에 관심이 많은 유형입니다. 귀가 얇고 오지랖도 넓어서 남의 일에 먼저 나서는 때도 많고 내면에서는 감정 기복이 좀 심한 편인데 남들에게는 잘 드러나지 않고 가족이나 가까운 사람에게만 보이는 편이죠. 성향으로 볼 때 연예인이 가장 잘 맞는데 지현우님은 본인 성향에 딱 맞는 직업을 가졌다고 볼 수 있죠. 아마 연예인이 되지 않았더라면 지현우님은 연예인병에 걸렸을 확률이 꽤 높을 정도로 연예인기가 굉장히 많습니다. 특이한 점은 예지 능력이 있다는 점이에요. 꿈이나 느낌으로 예지적 능력이 있죠. 또 뭔가 설명할 수 없는 매력이 있어서 인기도 많을 타입이고요. 드라마에서 보여준 모습으로 보면 지현우님은 사람의 외모를 그다지 중요하게 여기지 않는 것 같지만 실제로는 이성의 외모를 매우 중요하게 여깁니다. 가끔 성적인 부분에 관한 성향은 왜 알려주지 않느냐는 분들이 계시는데 다른 건 몰라도 성적인 부분은 언급하지 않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누구에게나 예민할 수 있으니까요.
그럼 박단단 역을 맡은 이세희님의 타고난 성향은 어떨까요? 지현우님처럼 귀가 얇고 상상력이 풍부한, 주변 사람 일에 자기 일인 양 나서는 타입. 이세희님도 지현우님처럼 연예인 팔자를 타고났는데 만약 연예인이 되지 않았더라면 화류계에서 꽤 명성을 날렸을 것 같은, 그만큼 묘하게 사람을 끄는 매력이 있고 또 본인도 다른 사람들의 시선 받는 것을 즐기죠. 이세희님은 약간의 신기 같은 게 있는데 특히 이성에 대한 촉이 굉장히 발달해서 어떻게 해야 이쁨 받을지를 아주 잘하는 성향입니다. 이세희님은 가까운 사람에게 칭찬 듣는 걸 본능적으로 좋아하는데 칭찬받으려고 애쓰다가 가끔 뜬금없는 행동을 하기도 하죠. 이세희님은 상당한 미모를 자랑하는데 이성에 대해서는 외모를 크게 따지지 않는 성향으로 상대의 적극성이나 느낌 이런 걸 중요하게 여겨요. 대외적으로 이세희님은 강해 보이고 적극적인 여자로 보이지만 타고난 성향은 생각도 많고 순수한 여성성을 지닌 사람이죠. 외로움을 많이 타고 사랑을 하게 된다면 약간의 집착도 할 것 같고요. 만약 지현우님과 이세희님이 실제로 연인이 된다면 어떨까요? 인성이나 이성적인 면은 무난하겠지만 타고난 성향으로 볼 때 두 사람이 실제 연인이 된다면 서로 매우 피곤할 거예요. 성적으로도 잘 맞지 않고요. 연인들이 오래 사귀게 되면 너나 없이 하는 말이 그전에는 안 그랬는데 성격이 이상해졌다는 건데요. 사실은 성격이 이상해진 게 아니라 타고난 성향이 그때서야 드러난 것 뿐이에요. 사람이란 게 그렇잖아요. 처음엔 지극히 사회적인 태도를 보이고 참거나 꾸미고, 그런데 자주 만나고 어울리고 가까워지면 슬슬 본래의 성향이 나오기 시작하죠. 이회장과 단단이도 마찬가지예요. 드라마에서는 맡은 배역에 맞게 연기를 하니까 너무 잘 어울리고 예쁜 연인이지만 실제 현실 연인이 되고 가까워지면 감춰뒀던 성향이 나오기 마련이죠. 사랑이 어려운 이유 중 하나가 바로 이 지점이에요. 잠재된 성향들은 알지 못한 채 서로 깊이 사랑하게 되니까요. 그렇다고 해도 사랑은 아름다운 것이죠. 설령 나중에 못 보던 모습이 나온다 해도 사랑의 힘은 위대하니까요. 여러분의 멋진 사랑을 응원합니다. 감사합니다.